네, 오늘 일월 마지막 주 금요 기도에 오신 또 온라인으로 함께 참여하고 계신 여러분들을 축복하고 환영합니다. 이 시간 베드로전서 이 장 이십사 절에서 이십오 절 말씀을 나누고 싶습니다. 친히 나무에 달려 그 몸으로 우리 죄를 감당하셨으니 이는 우리로 죄에 대하여 죽고 의에 대하여 살게 하려 하심이라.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너희는 나음을 얻었나니 너희가 전에는 양과 같이 길을 잃었더니 이제는 너희 영혼의 목자와 감독 되신 이에게 돌아왔느니라. 아멘. 네, 우리가 이미 너무나 잘 알고 있고 또 우리가 믿고 있는 구절임에도 계속 또 삶을 살아가면서 잊게 되는 게 사실인 것 같아요. 어쩌면 외면하고 있는 건지도 모르겠습니다. 우리가 우리의 죄에 대하여 죽고 의에 대하여 살게 하려고 그 몸으로 모든 죄를 담당하신 주님을 다시 한번 기억하면